꿈에 나와라.
<laughs> 자, the Barnum effect.
몰라요.
아, 바, 바넘, 바넘. 아니, 아니, 바넘 효과야.
바넘의 영향은?
<laughs> 어, 바넘 효과라는 거야.
그냥 이름이에요.
어, 바넘 효과야, 이 소리야. 네. 그러니까 바넘 효과는, 아, is a phenomenon.
효과는 현상이다.
현상이다. Where?
뭐뭐 하는.
하는. Someone, 누군가 reads or hears.
누군가. 이, 읽거나 또는 듣고.
듣는.
듣는.
그쵸? 앞에 에, 사- 장소명사 일종의 장소명사라 그냥 한눈 하시면 돼요. 읽거나 듣는 뭐야? 현상이다. Something.
무언가.
무언가를 very general.
매우 일반적인.
그쵸? 매우 일반적인 무언가를 듣거나 읽는 현상. 그러나 believes.
믿는다.
자, 이것도 믿는 현상이다.
믿는,
믿는, 둘 다 하는, 하는, 오케이? 믿는 현상이다. That.
뭐뭐라.
뭐뭐라고. It. 그것이 applies.
몸에 적용될 것이다.
어, 적용된다라고. To them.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해서 누구에게나 다 맞는 얘기인데 뭐야? 나한테 맞는 거. 우리나라 딱 여기 가면 딱 이거 걸려. 점집. 어? 뭐야? 내가 문수한테 그런 거야. 아, 문수, 너 이 작년에 감기 걸린 적이 있지? 있어, 없어? 감- 작년에 감기 걸린 적.
없대요.
있어, 없어? 없어? 잘못 걸렸다. 이러면 전쟁이 많은 거야. <laughs> 알겠죠? 집에, 집에 신발장 슬리퍼 있지? <laughs> 있지? 그만해 볼 줄 알았어. 이렇게 돼.
저는 안 걸렸다.
어. 자, this statement appear to be very personal.
이 말은
뭐뭐 하는 개인적
뭐뭐 하는 것처럼 매우 매우 개인적인 것처럼
그렇죠. 매우 개인적인 것처럼 보인다. 즉, 개인의 일인 것처럼 보인다. 이 말들은. On the surface.
표면에.
표면상으로. But, in fact, 사실, they are true.
그러나 사실 그들은 사실
사실이다. For many.
매우 많은 매우 많은
많은 사람들이야.
많은 사람들
사람들에 대해서 사실이다.
대
내가 했잖아. 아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야, 너, 너 집에 신발장 있지? 아, 신발장, 신, 저 신발장에 슬리퍼 있지, 그거잖아. 그잖아. 근데 뭐야? 얼핏 보기엔 개인적인 거지, 뭐지, 뭐야? 야, 누구나 다 있잖아, 신발장에 슬리퍼는. 그잖아. 어? 어? 집에 뭐야? 집에 수저하고 젓가락 있지? 내가 다 알아. 이런 거. 그잖아. Human psychology.
인간의 심리학은 허락한다.
인제, 인간의 심리학은 allows, 허락한다, us.
원하기를.
자, allow 항상 나오면 어떻게 돼? 뭐라고?
우리가 우리가 원하기를.
우리가 뭐뭐 하기를. 뭐뭐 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아
하도록. 어, 잘 안 되죠? 힘들어, 이게. 우리가 뭐야? 원하도록 허락한다. To believe. 이건 믿는 것을. Things. 아, 것들을.
것들을.
어떤 것들? We.
뭐뭐 하는 우리가
우리가 can identify.
A를 B로
어, 그 뭐냐면은, 그 이렇게 해버려.
동일시하다.
동일시하다.
어. 우리가 동일시할 수 있는 것들을 믿는 것을 원하도록 뭐야? 허락한다. On a personal level.
개인적인 레벨.
예, 개인적인 레벨에서, 개인적 수준에서. And even seek.
그리고 심지어 찾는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야? 병, 병치야. 하도록이야.
찾도록.
찾도록 허락한다. 오케이? Information.
정보를.
정보를. Where it.
뭐뭐 하는. 그것이
그것이 doesn't necessarily exist.
반드시 존재하지 않는 존재하지 않는다.
어, 이게 뭐야? 불문정이야. 반드시는 존재하지 않는 뭐야? 어, 뭐야? 정보를 찾도록 뭐야? 허락한다. 인간의 심리는. 오케이? 뭔 소리냐? 여러분 심리, 특히 여자들이 굉장히 심한데, 남자들보다. 인간의 심리가 말이야, 허락해. 우리가 뭐야? 원하도록. 어떤 것도 밀어, 밀어. 오케이? 어떠한 뭐야? 그 개인적인 수준에서 뭐야? 우리가 동일시할 수 있는 것들을 믿는 것을 원하도록 허락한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전에 어 뭐가 있을까? 아, 한마디 어, 이, 잠깐만. 아, 여기서 뒤에 얘가 나와서 혹시 여러분 토정 비결 봤어요? 토정 비결? 아니 뭐 하늘 운수 안 봤어? 혹시 무슨 타로점 같은 거 본 적 있니?
네.
네.
봤어?
네.
그치? 너는 안 봤지? 여친 혹시 가봤어? 안 가봤어? 여자들은 가- 자주 가거든? 그럼 타로점에서 뭐라고 그래? 뭐라고 한 거 혹시 개인적인 거 뭐 얘기해 주는 거 뭐 있어?
뭐라고요?
타로점 점집에서 뭐라고 하디?
네.
너한테 말할 수 있는 것만. 개인적인 건 얘기하는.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연애한다.
어. 연애한다? 너한테 그랬어?
아니요. 요즘 말고 옛날에.
옛날에? 오케이? 솔직히 너희 나이 때 남친 한 번쯤 다 있을 수 있잖아.
말투도 따뜻하게 하고.
어, 그거 저, 용하다. <laughs> 어?
그랬어요. 제가 그때 그 말했던 애가 이루어질 수 없다 했거든요.
어.
이루어졌어.
와, 거기 백다운이랑 맞발이네.
가봐야 알지, 그거야.
근데 백다운하고 그 전하고 네 시간.
예, 어쨌건, 잘 봐.
그래요? 백다운한테 말이 따뜻하게
아, 그건 좀, 그니까, 내가 할 수 있, 내가 만약 점지, 점잖아 그러자, 오케이? 너한테 그러는 거야. 야, 앞으로 향후 십 년 안에 꼭 남자 나타나. <laughs> 걱정하지 마, 그렇게 얘기한다고. 자, 해봐. 인간의 심리라는 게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럼 뭐야? 개인적으로 그걸 동시에 그 사실을. 오케이? 그건 뭐야? 아이, 그치. 야, 팔월 달짝 운세 딱 얘. 야, 팔월에 그 물가 가는 거 조심하고, 십이월에 불 조심해. 개인적으로 맞는 거 같잖아. 그리고 자기, 어, 그렇지. 나 작년에 겨울에 불 났었지. 원래 겨울에 불 난다. <laughs> 잘 난다, 불. 오케이? 여름 물 조심해야 되고. 근데 뭐야? 개인적 차원에서 그걸 동일시에 지지일과 그걸 믿도록 하는 게 인간의 심리요? 또 뭐야? 우리에게 찾도록 한다, 정보를. 오케이? 그것이 뭐야? 반드시는 존재하지 않, 않는 그러한 정보를. 오케이? Filling. 아이고, 쉼표 알고 아니지.
채우는 것은 채우면서
채우면서 the blanks.
저 blank요.
Blank 빈칸을.
저 빈칸에.
오케이.
빈칸을 채우면서.
채우면서 with our imagination.
우리의 상상력과 함께.
우리의 상상과 함께.
오케이, for the rest. 어, no, no, no.
나머지 나머지.
그치. 나머지를 위해서. 우리의 상상력으로 그 나머지를 위해서 그 빈칸을 채우면서. 이해가? 그러니까 자기하고 좀 안 맞아. 사- 어떤 사실이. 어? 작년에 뭐야? 어, 뭐가 있냐? 좀 안 좋은 일 뭐가 있을까? 여러분 안 좋은 일.
안 좋은데요?
어, 뭐가 있을까?
늘일상 안 좋은데요?
아, 그거 말고 좀, 어,
하고.
어, 그렇지. 너 작년에 죽을 뻔했어. 그러는 거야, 갑자기. 너 죽을 뻔했어. 오케이? 뭐야? 그랬나? 없는 것도 찾아내. 없는 것도 찾아내. 그래서 뭘로, 뭘로 해? 지 상상력을 맺고. 그치. 작년에 뭐야? 차가 옆으로 빨리 지나가긴 했어. 아니, 뭐야. 그 뭐야. 싱싱인가? 그 킥보드. 옆으로 빨리 지나가긴 했어. 지가 그거 메꿔내. 그리고 믿어갑니다. 오케이? This is the principle.
이것은 윤리이다.
워- 원리, 원리.
아, 원리다.
오케이, that.
뭐라고 하는.
아, 하는입니다. 하는, 하는.
뭐하는.
명사니까. 자, horoscope, 별자리 운세 밑에 써있어.
별자리 운세.
새가 rely on.
별자리 운세가 몸에 의존하다.
의존.
의존하는 뭐야? 원리다. 이거 문제 점. 오케이. Offering.
제공하다.
제공하면서 데이터, 데이터를 that
제공하면서 데이터를 그
그 하는.
하는
뭐뭐하는
뭐하는.
appears to be personal.
개인적인 개인적인
Appears가 뭐야?
개인적인?
나타내다? Appears가 뭐예요?
Appear to는 잠깐만, appear to 안 써놨나? 뭐뭐처럼 보이다.
어,
그러니까 개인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but 그러나 probably 아마도 make sense.
아마도 말이
어, 말이 되는 합리적인. 누구한테? To countless people.
셀 수 없는
사람들에게.
사람들.
어, 즉 자기 일 같아. 자기 일처럼 개인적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but 그러나 아마도 뭐야? 셀 수 없는 사람들한테 말이 되는 뭐야? 그러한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별자리 운세뿐만 아니라 모든 점집이나 운세가 의존하는 그러한 원리다 이것이. 이해가지? Reading
읽는 것.
읽는 것은 매일 별자리 운세들을
daily horoscope. 그렇죠. 매일의 어, 별자리 운세를 읽는 것은 in the morning 아침에 is beneficial 유익하다 as
아침에 유익하다. 뭐만큼
가장 맛있는 게 뭐야? as
뭐뭐로서
때문에.
때문에 하고 할 때죠.
네.
예, 때문에입니다. They 그들이 provide 하, 하기 때문입니까?
그들이 제공함으로써
제공 때문에.
그들이 아 지금 지금 지금
제공, <laughs> 제공하기 때문에. 오케이? Predictions 예측을 about the rest of the day
예측을 그 오늘 몸에 대해서 어떤 날에 대해서
하루에 나머지?
나머지에 대해서. 그 한마디로 호로스코프 읽잖아.
나머지에 대해서
그 나머지, 그 이후에 날에 대해서 어떤 예언을 제공하기 때문에 뭐야? 유익하다. 야, 이게 갑자기 말이 된다 생각해? 이 맥락이?
아니 말
네, 답이 그래 사 번이에요. 아시겠죠? 자, since.
뭐뭐 입어라.
뭐뭐 때문에?
가장 맛있게 하기 때문이야. 하기 때문에. The, the people.
사람들이 읽기 때문에.
Reading them. No, no, no.
읽는
읽으면 읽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을 읽는 사람들이 want, 원하기 때문에.
원하기 때문에.
오케이? To believe.
믿기를.
믿기를 원하기 때문에 the information, 정보를 so badly, badly 조심해.
그 정보를. 몹시.
몹시야.
몹시.
나쁘게 아니야. 너무나도 몹시 뭐야 그 정보를 믿기를 원하기 때문에. 특히 여자는 잘 그래. They will search for meaning, 의미를 in their lives,
그들은 찾을 것이다. 의미를. 그들의
그들의 삶 뭐라고
그들의 삶에서 that 하는, 하는.
뭐뭐 하는.
meaning 수식하는 거야. Make
그것을 진실로 만드는.
만들다.
it, 그걸 사실로 만드는, 그렇죠.
사실로 만드는.
예, 그것을 사실로 만드는 어떤 의미를 찾을 것이다. 솔직히 누구한테 다 맞는 거야. 근데 자기한테 맞는 걸 일부러 굳이 찾아. 알겠죠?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 됩니다. 아시겠죠?